무안타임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. 무안군 몽탄면에 위치한 목우암이 문화체육관광부로부터 전통사찰로 지정됐습니다. 이는 무안에서 이십일 년 만에 신규 지정으로 지역 내 다섯 번째 전통사찰이 됩니다. 목우암은 십칠 세기 중반 법천사의 암자로 시작됐으며 보물 제이천이백육십오 호인 목조아미타여래삼존상 등 주요 문화재를 보유하고 있어 역사적 예술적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. 지정 이후 정부로부터 보수와 방재 시스템 구축 등 지원을 받을 수 있으며 무안군은 이번 지정을 계기로 지역 불교문화유산의 보존 활용을 적극 추진할 방침입니다.
전남도가 고물가로 침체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칠월 이십일일부터 도민 전원에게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급을 시작합니다. 일 인당 기본 십오만 원에서 차상위계층과 기초생활수급자 등 취약계층에는 최대 사십만 원까지 차등 지급되며 비수도권 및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 주민에게는 추가 지원도 있습니다. 신청은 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가능하며 신용체크카드, 선불카드, 지역사랑상품권 중 원하는 방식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. 첫 주에는 출생연도 끝자리 요일제가 적용돼 혼잡을 줄입니다. 또한 칠월 이십팔일부터 팔월 일일까지 찾아가는 민생쿠폰 신청 서비스를 실시해 고령자와 장애인 등 정보 취약계층의 신청을 직접 지원할 계획입니다.
무안군이 오는 칠월 십팔일부터 회산백년지 불무공원, 남악중앙공원, 무안황토갯벌랜드 등 물놀이장 네 곳을 동시에 열어 여름 피서객을 맞습니다. 회산백년지 물놀이장은 파도풀, 유아풀 등 편의시설을 갖추고 팔월 십칠일까지 운영하며 불무공원, 남악중앙공원은 팔월 이십사일까지 무료 개방되며 야간 평일 이십 시까지 특별 운영도 실시합니다. 황토갯벌랜드 물놀이장도 팔월 십칠일까지 어린이용 대형풀을 무료로 즐길 수 있습니다. 군은 수질검사와 안전요원 배치를 완료하고 남악중앙공원 개장식에서 마술버블쇼 등 가족 프로그램을 마련해 안전하고 즐거운 도심 속 피서지를 약속했습니다.
무안 회산백년지의 순백의 백년이 본격 개화하며 여름 관광 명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십만 평 연밭에는 조생종 인취 사백 년이 만개했고 자생종 무안백년도 이달 말 절정을 이룰 예정입니다. 회산백년지에는 연꽃 외에도 피튜니아, 수련, 백일홍 등 여름꽃이 어우러져 볼거리를 더하고 유등 캐릭터 전시와 야간 경관 조명, 동물농장과 어린이 놀이터 등 가족 단위 관광객을 위한 시설도 마련돼 있습니다.
청소년부터 실버세대까지 약 백여 명이 참가한 제일 회 무안황토골배 볼링대회가 지난 십삼 일 남악볼링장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. 학생부 고등부에서는 음시우, 김유빈, 김재성이 각각 일 위에서 삼 위를 차지했고 개인전은 일 위 이성모, 이 위 황윤선, 삼 위 이장원이, 단체전 일 위는 무수바오 A팀, 이 위는 무안군 대표팀, 삼 위는 어니언스 A팀이 수상했습니다.
영광 함평 실버클럽도 초청 경기에 참여해 호응을 얻었습니다. 조형옥 무안군 볼링협회장은 세대가 함께하는 스포츠로서 볼링을 무안에 뿌리내리게 하겠다고 밝혔으며, 참가자 전원에게는 지역 특산물인 김이 증정됐습니다. 지금까지 무안타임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.